안녕하십니까. 성지순례자 전영철입니다. 오늘은 주문진교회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주문진교회는 1901년에 하디 선교사가 설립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남감리회 선교부의 강원도 선교의 책임자로 파송받은 하디는 1901년에 동해안을 따라 남쪽으로 여행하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때 설립된 교회로는 주문진교회를 비롯하여 간성교회, 양양교회, 강릉중앙교회가 있습니다. 주문진교회는 창립일자에 대한 정확한 기록이 없어 최인식 목사 재임 시에 1910년 11월 1일로 지켜오다가 112주년 역사를 집필하면서 교회 창립을 1901년 11월 5일로 정하였습니다. 1910년 11월 5일에는 원산에 거주하던 남감리회 소속 쿠퍼 선교사가 당시 신리면 장성리의 한 기독교인 가정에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1924년에는 강릉중앙감리교회의 전도대가 주문진 지역에 와서 전도활동을 하였고, 이때 구명선의 집을 주문진교회의 예배처소로 삼게 되었습니다. 1920년대 중반에는 여자 야학을 개설하여 30명의 여학생을 가르쳤습니다. 미감리회 모리스 선교사의 부인인 모료이가 1929년 3월 15일에 교회 부설로 설립한 주문진 유치원은 1999년까지 2332명의 졸업생을 배출했습니다. 주문진교회는 1931년에 제1차 성전 20평을 건축하였습니다. 장인환 전도사가 사역을 할 때 노블 선교사가 교회 자립을 위해 해곡평야의 땅 500평을 교회에 기증했습니다. 주문진교회 제4대 담임자인 권성진 목사는 시무 중이던 1940년에 일제의 탄압에 항거하다가 사상범 예비검속령으로 체포되어 실형을 선고받고 2년간 옥고를 치렀습니다. 그는 정춘수 목사의 혁신교단에 반대하다가 강종군 목사와 함께 파면을 당하였습니다.
주문진교회는 해방 후에 교항리에 있는 적산가옥을 매입하여 예배를 드렸습니다. 1947년에는 고수택이 교회 건축을 위해 10만 원을 헌금하였고 1950년 초에 제2차 성전 봉헌식을 가졌습니다. 1949년에 주문진교회에 부임한 김연호 전도사는 신성여자중학교를 설립하였습니다. 주문진교회는 1968년 6월 9일에 쿠퍼 선교사의 사역과 주문진 유치원의 유덕희 원장이 대지 240평을 기증한 것을 기념하는 쿠퍼 선교사 기념예배당 및 유덕희 원장 기념유치원을 건립하였습니다. 유덕희 원장은 세례를 받지 않은 평신도였습니다. 이 자리에는 1957년에 은퇴하고 미국으로 귀국했던 쿠퍼 선교사도 참석했습니다. 주문진교회는 1991년 11월 5일에 교육관을 봉헌하였고 2000년 11월 6일에는 창립 90주년 기념 성전 봉헌 예배를 드렸습니다. 오늘은 주문진교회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